그 관은 관을 보자는 거예요. 관은 뭐예요, 여러분? 기존 거, 기존의 거, 음, 질서. 이러한 것이 관인데 상관은 이것을 극하잖아요. 예. 이걸 다 없앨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. 이거 싫어. 예.
사주의 가치를 더해서 저는 사주세요.
아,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사주세요입니다. 아, 오늘 여러분들이랑 나눌 이야기는 상관에 대한 얘기를 해보죠. 우리가 식신상관 두 번째 편이 되겠죠. 예. 상관. 음. 네. 이 의미를 먼저 좀 알고 갈게요. 상관이라고 할 때 여기서 상 있죠. 상. 상은 상처예요. 상처. 네. 관은 우리가 관성할 때 그 관 있죠. 이 관. 관인데 무슨 관이냐면 얘는 정관이에요, 여러분. 즉 상관은 정관을 상처내는 애예요. 정관을 극하는 애라고요. 예. 자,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. 제가 과거에 편관은 일간을 극해요. 그래서 우리가 칠살이라고 하니까 아유, 나를 극하니까 좋지 않겠죠. 예. 겁재할 때는 뭐라 그랬죠? 여러분, 겁재는 정재를 극한다고 했죠. 그러니까 정재는 육친적으로 내 아내가 될 수도 있고 내 아버지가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좋지 않은 거예요. 상관은 그러면 정관을 극한다고 했잖아요. 상관이 정관을 극한다. 이건 무슨 의미냐면 여자 사주에서는 내 남편을 극하는 거잖아요. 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육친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칠살이라고 표현하는 편관, 겁재, 상관은 내 주변에서 가장 중요한 가족 구성원들을 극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좋지 않게 본다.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. 네, 해서 상관의 의미라는 것이 정관을 극하는 에너지의 성분이다. 이게 이 상관이라는 것의 의미예요. 음. 그리고 우리가 이제 십성 단락으로 와서 이게 어떤 에너지냐라고 본다면 상관은 식신 플러스 알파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그냥 식신이 아니야. 식신에 뭐가 하나씩 더 있는 애들이에요. 이 알파에는 뭐 예술, 예술성이 있고요. 네. 또 천재성도 있고, 음, 그리고 혁명적인 혁명성도 있어요. 음, 다시 말해서 식신이 우리 자동차 타고 갈 때 악셀 밟아 이러잖아요. 상관 플러스 알파는요, 이 터보예요, 터보. 어, 터보.
굉장히 식신보다 강한, 조금 더 오버된, 더 날카로운 그러한 것이 상관이다라고 보시면 돼요. 음. 자, 해서 우리가 오행도에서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하죠. 자, 여기잖아요, 지금 여기. 자, 일 번의 관계와 이 번의 관계, 삼 번의 관계, 사 번의 관계가 있죠. 자, 일 번의 관계는 뭐예요? 나로부터 나오는 에너지라고 했잖아요, 여러분. 일 번. 나로부터 나오는 에너지. 나로부터. 근데 여기다가 플러스 알파 넣어야 되죠, 여러분. 식신에서 플러스 알파를 넣으면 돼요. 네, 나로부터 나오는 에너지인데 플러스 알파야. 플러스 알파라는 게 뭐가 있어요? 나로부터 나오는 게 우리가 표현하는 거. 그쵸? 뭐 언행. 네. 이런 모든 것들이라고 했잖아요. 나로부터 나오는. 그래서 제가 저번에 식신할 때 화가 나는 거, 분노하는 것도 일 번의 관계예요. 나로부터 나오는 거. 근데 플러스 알파가 있기 때문에 표현에 있어서 음, 말을 한다. 독서를 할 수가 있어요. 독설. 독설가. 음. 그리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. 어, 어떠한 것을 만드는 거. 이것도 표현하는 거잖아요. 내 어떤 재능으로. 네. 그것 또한도 예술적으로 나올 수 있어요. 예술성. 네. 내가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 그게 기존 것들이 아닌 새로운 거. 어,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게 사는 시장이 있잖아요. 그게 뭐 예술가 이쪽 계통이 보통 그렇죠. 네, 그래서 예술성에 있는 그러한 에너지이기도 하다. 예, 또 있죠. 예, 천재성이 있어요. 천재성. 네, 천재성이 있다. 예. 그래서 즉 이 일 번의 관계라는 것은 식신은 나로부터 나오는 기운인데 거기다 플러스 알파. 이 알파라는 게 제가 여기 좀 요렇게만 썼지만 훨씬 더 다양해요, 여러분. 상관이 때론 굉장히 길하게 상관짓을 하는 거 보면요, 주변 사람들이 놀래요. 와, 저걸 저렇게 생각했어? 야, 쟤 저건 어떻게 저걸 했대? 이런 식으로요. 와, 이 시대를 이렇게 비꼬는 어떠한 그 어떤 컬럼을 쓰는구나. 이런 것 또한 상관의, 상관의 이 표현, 언행에 있는 기운이기도 하다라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왜 그런 것들이에요. 상관은 음, 우리가 과거에 그 수영 선수들 보면은 그 이게 풀 수트라고 하나? 이게 뭐 팬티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남자 수영복이 이제 원피스처럼 돼 있는 그런 거. 어, 그런 것도 충분히 상관으로서의 에너지를 그 개발자가 썼다라는 거예요. 기존에 야, 그냥 팬티만 입고 뛰는 거 말고 이게 훨씬 더 물의 저항을 줄여주니까 이걸로 가보자라는 거. 그런 것도 다 이런 예, 천재성에서 나올 수 있는 거. 예. 그래서 어, 현대 사회는 어, 이 상관이라고 하는 기운이 굉장히 필요한 사회이기도 합니다. 왜 그러냐면 어, 계속 새로운 것들, 새로운 것들, 새로운 것들이 계속 발명되고 또 그것들을 추종해요. 예, 그냥 저번 거, 저번 거는 안 좋아요. 왜? 우리 이렇게 아이폰이 새로 나오면 어, 혁신적이겠구나. 근데 이제는 어때요? 이제 혁신이 일어나지 않네 라고 비판을 하잖아요. 아이폰이 나올 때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상관이라는 에너지가 굉장히 현대사에서 중요하다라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이 일 번의 기운은 나로부터 나오는 기운의 플러스 알파다. 네. 그래서 그냥 표현 언행이 아니라 독서할 수 있고 예술일 수 있고 천재성이 드러난다라는 거. 네. 그래서 일 번의 기운입니다, 이게. 음. 자, 그리고 이 번의 기운을 보자는 거예요. 이 번. 이 번은 여러분 우리가 생재의 기운이잖아요. 생재의 기운. 그쵸? 네. 근데 식신은 어때요? 어. 이게 재물이라고 본다면 내가 일을 하는 거잖아요. 네. 근데 그 일이라는 게, 자, 식신의 일은 식신의 생재, 식신의 생재는 무에서 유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. 네. 이 또한도 대단하죠. 근데 상관의 생재는요, 달라요. 이거는 유를 가치 있게 포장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더 많은 재물을 얻어갈 수 있는 것이 또 이 이 번에서의 상관의 역할입니다. 예를 들어 보죠. 식신의 생재는 무에서 유를 만들잖아요. 이제 없던 어떠한 제품을 만들었어요. 그러면 상관은 그거를 그대로 와서 베껴요. 그리고 포장을 또 이쁘게 하고, 어, 그리고 여기다 추가로 뭐 에이에스 삼 년 막 이런 것도 넣고, 예. 그래서 기존의 것을 갖고 와서 카피를 했을지언정 그 가치를 더 높게 평가받고 생재할 수 있는 거. 그게 상관의 생재입니다. 음. 근데 여러분, 이렇게 보면 이게 되게 나쁜 행동 막 이렇게 보이잖아요. 예. 근데 상관이 그래요. 어, 예를 들어서 아, 하고 싶다 하고 싶다고 하면은 찾아봐 우선. 네, 그거를 시, A, 그거를 시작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나? 여러 개를 취합해요. 그래서 내 것을 만드는 거. 어, 그 또한도 새로운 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. 예. 복사하고 카피할 수 있고 기존의 식신의 것에 가치를 더 많이 올릴 수 있는 것들. 혹은 이 가치가 제품의 가치가 아니라 일의 가치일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음, 덜 힘들게, 덜 힘들게 돈을 벌 수도 있는 그런 가치로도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상관에서의 생재는요, 좀 소위 잔머리, 잔머리, 예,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고요. 또 이 또한도 여러분 천재성이에요. 예. 기가 막히게 해요. 어. 아, 야, 저 식신들이 보면은 기도 안 차. 와, 저걸 씨. 야, 나는 이렇게 고생했는데. 근데 상관은 고, 그 고생 안 하죠. 순식간 해결해요. 그리고 빨리, 아까 그랬잖아요. 그 이제 악셀이라면 터보라고 더 빨리 시장에 내보내는 그러한 기운이 상관의 기운이다. 어디서? 이 번 생재하는 데 있어서요. 네. 자, 여기까지 이해되시죠? 음. 자, 삼 번의 관계 볼게요. 삼 번. 삼 번의 관계는 여러분 관의 관계잖아요. 관. 요거는 조금 이야기를 할 게 많아요. 왜? 이것 때문에 제가 식신상관을 나눠서 하는 거예요. 자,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상관은 정관을 극하는 인자예요. 이게 상관이라는 거죠. 음. 정관 입장에서의 편관은 상관인 거예요. 그렇다는 건 관을 보자는 거예요. 관은 뭐예요, 여러분? 기존 거, 기존의 거, 음, 질서, 뭐 법, 규칙, 네. 그리고 남편도 되죠. 그 육친적으로 보면 이러한 것이 관인데 상관은 이것을 극하잖아요. 네. 이걸 다 없앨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. 이거 싫어. 네. 무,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, 여러분? 자, 우리가 긍정적인 부분부터 보죠. 긍정적. 음. 긍정적으로 보자면은 뭐냐. 기존의 것이 아닌 새로운 것이 되겠죠. 네. 새로운 것을 해요. 새로운 것. 네. 이 또한도 천재성, 예술성 이런 게 다 들어갈 수 있어요, 여러분. 기존의 것이 좋지만 아니야. 더 좋게 할 수 있어. 이게 싹 다 갈아엎어 라고 할 수 있는 것들. 네. 그래서 이거는 혁명적이죠. 네. 혁신적이에요. 네. 기존의, 기존의 것이 아닌 거예요. 새로운 것. 네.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을 것이고. 규칙의 예를 들어보죠. 규칙을 싫어 라고 해요. 규칙을 극하니까요. 상관이. 규칙을 깨는 거예요. 자유롭게. 자유로움. 음. 자유로운 환경 정도로 표현하면 되겠네요. 환경. 네. 이런 것들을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고. 부정적이라면 어떨까요, 여러분? 부정적. 음. 이게 관에 대한 부정적인 것이 상관이라서 음, 상관을 좀 달갑지 않게 보는 경향성이 되게 커요, 여러분. 자, 보죠. 자, 보죠. 부정적인 거. 자, 질서를 깬단 말이에요. 자, 무질서 되겠죠? 무질서.
어. 그쵸. 예를 들어보죠. 자, 몇 시까지 오세요? 내가 왜 싫어? 어, 싫어. 그러면 얘는요, 우리 그런 표현 있잖아요. 웅덩이에, 맑은 물의 웅덩이에 미꾸라지 한 마리가 분위기를 다 흐린다고. 다 분위기 막 땅 파니까 흙탕물이 되니까. 그쵸? 그러한 무질서적인 경향이 나올 수 있을 것이고. 네. 규칙, 규칙을 깬다니까요, 규칙을. 규칙 싫어. 음, 규칙을 깨요. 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상관은 항상 물음표를 들고 있어요. 이게 핵심이에요, 여러분. 상관, 삼 번의 관계, 상관이 관을 극하는, 정관을 극하는 이 관계에서 상관의 역할은요, 물음표예요. 내가 왜? 아니, 왜? 네, 이거는 옳고 그름을 항상 따져요. 여러분, 관이라고 하는 것은요, 유연하지 않아요. 굉장히 이게 단단한 애들이에요. 그 이게 흔들리지 않는 애들. 왜? 여러분, 이런 것들이 쉽게 변화되는 것들이 아니잖아요. 기존의 것, 질서, 법 이런 것들이. 근데 상관은 항상 요게 물음표인 거예요. 아니, 왜 도대체? 그리고 옳고 그름을 나눠요. 이게 뭐냐면, 아니 저번에는, 아니 아, 이사님, 저번에 이사님께서 이렇게 했죠. 근데 이번에는 왜 그때랑 또 달라요? 아니 저번에는 회사 사측에서 이렇게 한다면서요. 근데 이제는 왜 또 달라요? 이 유연성이 없는 조직이라는 것에 항상 옳고 그름을 대비해요. 그리고 상관 자체는 항상 옳다라고 생각을 해요. 네. 그리고 항상 주변 사람들을 설득해요. 야, 내 말이 맞잖아. 야, 이건 회사가 잘못한 거지. 자, 계속 깨고 있죠. 계속 깨는 거예요. 이거 계속 깨고 있어. 네. 그래서 물음표를 항상 간직해요. 상관은 이 조직에 대해서. 네. 반대로 여자 사주에서라면, 자, 여기 남편 있죠, 여러분. 아니, 저 남자가 왜 저래? 저 남자가 왜 나한테 그러지? 항상 물음표를 갖고 있어요. 네. 아니, 저번에 당신도 늦었잖아. 시시비비를 가리죠. 상관이라는 게 굉장히 뭐 천재성도 있고 예술성도 있고 감수성도 뛰어나고요. 그러한 것들이 있지만 굉장히 큰 단점이라고 하는 것이 이거 물음표예요. 내가 왜? 그래서 왜? 난 싫은데? 어, 너네들이 그렇던 말던 내가 왜? 네. 항상 이 물음표를 간직하고 있는 게 상관이다. 근데 또 단순해서 옳고 그름을 내 말대로 해주면요, <laughs> 그렇게 좋아해요. 네, 그게 상관이기도 합니다. 어쨌든 관계에 있어서는 긍정적으로는 이러한 것들, 혁명적이고 굉장히 혁신적인 그런 아이디어들이 풍부하고 이런 것들이 다 천재성 예술성이죠. 예. 그리고 어떤 자유로운 환경 속에서 끊임없이 머리를 굴릴 수 있는 것들. 예. 부정적인 것이라면 그냥 말 그대로 관을 깰라 그러는 거죠. 예. 이런 것들 무질서, 규칙, 예. 규칙 지키지 않으려고 하고, 예. 혹은 있던 그 규칙도 아 이거는 잘못된 거 아니냐. 예. 그래가지고 왜 상관이 많으면 이제 뭐 사회적 기업 이런 거 있죠. 어, 현재 대한민국의 뭐 어떤 시스템이 잘못됐습니다. 여러분 제 말이 맞지 않습니까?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. 얘기할 수 있잖아요. 표현할 수 있잖아요. 식상이니까. 네. 근데 굉장히 날카롭고 강력하죠. 예. 터보니까요. 터보. 그냥 악셀이 아니에요. 그냥 터보 방 밟아서 두두둥 가는 그런 거. 예. 그런 것들이 있다. 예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상관을 알 때는 꼭 알아야 돼요. 아, 상관은 정관을 극한다. 그리고 정관이라는 것은 육친적으로 보면은 내 남편이 되기도 하고, 예. 또 이런 기존의 거, 질서 이런 것들을 깨부시려고 하는 에너지가 상관이다. 그래서 과거부터 어, 이런 어떤 유교적인 사상인 우리나라에서는 썩 좋은 기운으로 보지는 않았다. 다만 어때요, 여러분? 현대사회에서는 그렇지 않다. 자, 틀림없이 말씀드려요. 현대사회에서의 상관은요, 굉장히 유리한 기운입니다. 예. 왜, 왜 그러겠어요, 여러분? 이 조직성이라는 것이 예전과 달라요. 이 기본적으로 자유로운 환경이라는 것도 요즘에 회사들 많잖아요. 탄력근무제라고 하는 것들, 그런 것들이 있어서 상관이 활기치게 굉장히 좋은 세상이다 라는 거죠. 예. 그래서 삼 번의 기운, 관의, 관을 극하는 상관의 역할에 대해서 나눠봤습니다. 네. 여러분, 사 번의 역할은요, 뭐예요? 상관을 잡아주죠. 인성이 자기의 기운을 써서 상관을 극하고 있죠. 이건 무슨 의미예요, 여러분? 인성의 기운을 빼가죠. 그리고 그 빼간 인성의 기운이 상관을 잡아주는 거예요. 그 제가 그런 표현했잖아요. 막 마부가 뛰어갈 때 이렇게 고삐 쥐어준다. 네. 터보를 밟으면, 야, 터보를 밟았어. 근데 너 지금 밟을 때와 밟지 말아야 될 때는 네가 잘 선택을 해야 돼. 라고 계속 옆에서 어, 알지? 지금? 너 지금 악셀 밟, 악셀만 밟아 터보 밟으면 안 되는데야. 야, 너 지금 비포장도로야. 터보 밟으면 안 돼. 라고 계속 알려주죠. 음, 뭐예요, 여러분? 상관패인이라고 하잖아요. 예. 상관이 인성과 같이 있으면 그 상관이 좀 길하게 옳은 방향으로서의 성, 상관짓을 할 수 있도록 한다라는 거죠. 예. 그래서 인성이 상관과 함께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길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냥 막무가내라기보다는 어, 주변 환경도 살필 수 있고 내 현 시점에서 어떤 게 유리한가 불리한가를 좀 보면서 터보를 밟을 수 있는 그러한 상관짓을 할 수 있는 게 사 번 인성의 기운이기도 하다라는 겁니다. 네.
오늘 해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우리 상관이 십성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빠르게 한번 여러분과 나눠봤습니다. 그래서 사주세요가 준비한 상관에 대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 더 좋은 것들로 찾아뵙도록 하죠. 네, 그럼 건강하세요. 저는 사주세요.